일단 이 바위, 어, 이거 날게.
저건가? 맞네. 저거다.
어디서, 어디서?
칠십오 도 방향.
일십. 나무?
응. 아, 어, 칠십오 도 방향에 나무 옆에 풀에 살짝 빼꼼하고 있던데.
아, 이렇게.
나 뛸게 봐봐.
아, 저기 있다. 확인, 확인, 확인.
아, 여기다. 여기도.
어, 저기야. 개잘 쏘네.
다운.
아, 언니 잘 쏜다.
뒤에서 밀었나? 응. 화이팅!
언니, 언니 가야 돼요, 가야 돼요.
주랑이 왔네.
네, 저,
어, 쟤. 다 뿌려. 다 뿌려버려. 잘한다, 잘한다.
화이팅, 화이팅.
와, 이번에 한타 또 예술적으로 나왔던데?
와, 토끼 언니 완전 잘해.
누구, 누구 팀?
어제 에스케이티 대 중국팀 한 거 있는데, 내가 올려줄게.
오케이.
장난 아니야. 월, 외국에서 난리 났어.
어, 여덟 명 남았는데? 괜찮은데?
오늘 이 판은 언니가 캐리해줘요.
누나 지금 몇 킬이야, 지금?
언니 지금 오 킬? 육 킬?
칠 킬.
칠 킬.
언니, 세 명 남았어요.
어?
핵혔네. <laughs>
어, 두 명 남았어.
이 앞에 있, 있을 텐데. 저거 아니야?
어, 한 명. 아, 저 시체인가?
이거다.
어, 언니 저 길리, 길리.
어디?
길리 같은데? 다시야 뒤.
저거?
다시야 뒤요. 다시야 트렁크 뒤.
오케이, 오케이, 잠깐만. 저 누워있는 거지?
네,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?
기다려봐.
리얼 풀 같다. 일 대일 대 일인가?
거 아니지? 어? 거기 막히는 거 아니지? 아니야, 아니야. 똥냄새가 나.
어, 아, 저거 죽을 뻔했다. 총이 사라졌다.
쉽지 않나 봐.
아, 화이팅, 화이팅. 언니 가야 돼요.
나 십 초, 십 초.
어, 뛰어야 돼. 이 대 일인가?
이거 어쩔 수 없어. 그냥 뛰어야 돼.
왼쪽, 아, 저 오토바이구나. 아...
어, 이 언덕이 안전지대면 좋은데.
어, 저기, 저기 왼쪽, 왼쪽.
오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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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이 더 가까워.
아, 왼쪽, 오른쪽 다 있다.
어, 둘 다 있어, 둘 다 있어.
씨발.
아, 이거 천천히 쟤네 둘 싸울 때 갔으면 이겼는데.
아이, 아, 아니, 아니야.
아깝다.
이 대 일이야, 이 대 일,
쟤네,
이 등이야, 이 등.
이 대 일, 이 대
이
아, 이 대 일이야?
일, 어, 이 대
대 일이야, 이 대 일.
아, 어쩐지 서로 쳐다보고 안 싸우더라.
일이야. 어.
아깝다. 그래도 잘했어.
에이씨.
아, 언니 근데 잘하시네요, 되게.
되게 잘.
아, 매드무비, 이거 찍어놔야겠다.
<laughs> 넣어야겠다.
미친 한탈이야.